인사드려요. 안녕하세요. 방미TV의 방미 그리고 둥이입니다. 여러분들 둥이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둥이는 이제 엄마가 왔기 때문에 이렇게 잘 저와 함께 지난다라는 모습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 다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는 이제 아직도 자가격리 중이고요. 7월에 들어왔으면은 자가격리가 없을 뻔했는데 좀 일 때문에 일찍 들어왔습니다. 7월부터 해외에서도 백신을 맞은 사람들에게는 이제 자가격리를 이제 없애는 것으로 이렇게 오늘 뉴스에 나왔더군요. 정말 너무 잘 된 일이고요. 미국은 백신을 누구든 패스포드만 있으면 미국 들어오면은 인터넷으로 뭐 신청을 안 한다 하더라도 예약을 안 했다고 얘기를 해도요. 예약 안 한 줄이 따로 있고 예약한 줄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그냥 액션일 뿐이고 무조건 다 맞춰주기 때문에 미국에 가시게 되면은 백신을 꼭 맞으시고요. 문제는 이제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20일 정도가 넘게 기다려야 이제 2차 백신을 맞고요. 모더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28일 정도 기다리셔야 2차 백신을 또 맞기 때문에 아무래도 화이자가 시간도 빨리 지나면 한 3주 걸리나요? 21일이면? 네, 그렇게 백신을 맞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국은 지금 몇십만 정도의 이렇게 코로나 확진자들이 나왔었는데 지금 최근에는 10,000명 밑으로 떨어지는 그런 좋은 결과가 나왔고요. 바이든이 되고 나서 이제 코로나도 다 잡히고 경제도 어마어마하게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뭐 부동산도 뭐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뭐 내놓자마자 뭐 바로바로 팔리는 그런 날들을 맞고 있어서 매도하시는 분들은 빨리빨리 살려고 하고요. 왜냐하면 이제 금리가 오르기 때문에 금리가 오르기 전에 30년 그리고 15년 이렇게 대출 이자를 부어야 하는 장기 모게지를 받으시는 분들은 빨리빨리 집을 살려고 서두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요. 팔려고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신이 나 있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잠깐 둥이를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계속 이렇게 앉혀 놓으면은 또 어떤 분들이 강아지 그렇게 오래 이렇게 세워놓고 앉으면은 힘들다는데 여러분들한테 모습을 보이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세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자, 어떤 분들은 저에게 굉장히 살이 요즘 많이 쪄서 보기 좋다. 맞습니다. 제가 옛날 사진 좀 올려주시고요. 한 5kg 정도 찐 것 같습니다. 지금 한 49, 50 정도 나갔었는데 지금 57kg 조금 안 되게 나가니까요. 5kg 정도, 예, 살이 좀 올라왔고요. 이렇게 좀 얼굴이 둥그레지고, 예, 이렇게 뭐 좀 펴주고 이러면 좋은데 <laughs> 그냥 놔두니까 이렇게 둥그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현상이고, 목에는 또 어떤 분 주름이 많다, 꼴보기 싫다 막 이래서 제가 또 항상 이렇게 목을 가리는 역할을 해주는 것을, 예, 사람들 비율을 참 하나하나 맞추기도 힘들지만 살아가는 게 뭐 어떤 것든 쉬운 일이 있겠습니까? 저 싫은 모습은 저도 싫기 때문에 이렇게 좀 가려주는 것이 낫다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편안한 자세, 오늘은 좀 이렇게 얼굴에 좀 찍어 바르기도 했습니다. 해봤자 뭐 이렇게 분 같은 거 바르고 아이라인 하나 그렸습니다. 제가 화장을 제대로 하면은 엄청나게 야한 얼굴이라고 해요, 옛날부터. 그래서 화장을 굉장히 좀 내추럴하게 하는 편인데, 뭐 나이 들어가지고 너무 화장 진하게 하면 흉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이렇게 진하게 하진 않고 이제는 점점 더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그 선크림 같은 거 믹스된 뭐 크림 같은 거, 예, 파운데이션 같은 거를 발라주면은 보기가 훨씬 나은 것 같기도 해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안 하지만은 이렇게 바닥에 선크림하고 연결이 돼 있는 크림을 이렇게 발라주고 하니까 조금 더 활기차 오늘은 보이는데 여러분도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추미애. 좀 조용히 가서 집에서 식구들에게 이제 밥도 좀 해주고 엄마답게 남편에겐 부인답게 뭐 가정이 있으니까 당연히 그래야 되지 않을까요? 그냥 평생을 밖에 나와서 기공자처럼 살아온 이 추미애, 예, 김대중 대통령일 때 뭐 낙점을 받았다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국회의원으로 들어와서는 평생을 뭐 이거 했다 저거 했다 국회의원 했다 뭐 했다 이렇게 뭐 드라이버 운전해 주시는 분 딸린 그런 차를 타고 국회에서 수십 년을 살아온 이 여자. 법무장관 시절 때 상당히 제가 많이 까기도 했었는데 결국은 내려와서 조용히 입을 다물고 좀 살아라 했더니 가만히 있지를 않는 것은 여전하군요. 최근에 나온 기사들을 보니까 또 한마디 지적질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욕을 먹고 있는 것은 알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연합뉴스에 난 기사 내용 타이틀만 보더라도 바람든 풍선, 바람든 풍선은 누군가 윤석열 전 총장을 말하는 것 같고요. 바람든 풍선 이렇게 얘기하면서 저격수로 또 나타났다, 뭐 이런 기사를 또 바람을 잡는 모습을 보면서 또 이 여자가 필요한 건가요? 민주당에서는.
조국의 시간에 가지고 조국은 자기 잊혀지는 거 싫다 이렇게 하면서 자기의 아우르는 그 팬들이, 열성 팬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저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좋아하는 사람이 있듯이 모든 악과 선에는 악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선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또 이 사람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좋아하는 사람, 추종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그것은 뭐 누구나 사람 사는데 항상 있는 일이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윤저격수로 나타난 추미애. 윤저격수만 하면 되는데 또 많은 사람들이 쓸데없이 괜히 장난식으로 물어보는 대선 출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이번 달, 이달 6월이 되겠죠. 결정을 하겠다. <laughs> 아, 정말 이걸 보면서 본인도 굉장히 자기를 추종하는, 조국 추종하는 사람들이 있는 만큼 그 추종자들이 또 추미애를 추종을 하겠죠. 그게 대한민국 인구의 얼마나 될까요? 최근에 뭐 대선 뭐 순위도에 5% 이상이 나온 것을 보고 뭐 눈물이 날 지경이었다, 아니면 깜짝 놀랬다, 가슴이 뛰었다, 뭐 이상한 말을 보면서 참 사람이라는 게 자기 주제를 그래도 70%는 알고 갔으면 하는데, 저는 그래도 좀 내 주제를 70%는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면 좋아하는 사람은 얼마 없다. <laughs> 그런 얘기를 해드릴 수 있을 만큼 제가 제 자신을 알기 때문에 하지 말아야 할 거, 해야 할 거에 대해서 이렇게 나서지 않고 그냥 제 유튜브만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여자는 그런 거 상관없이 그저 자기는 이제 민주당의 패거리 중에 약간의 조국 패거리와 자기 패거리 같다. 조국이 어차피 대선에 <laughs> 나와봤자 나오지도 못할 것이고, 악행을 저지르는 일을 민주당에 하지 않게끔 또 이렇게 국회의원들이 말리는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 폭망하기보다는 그래도 민주당은 살아나가야 그 다음에 자기가 조국도 더 이상은 어떤 것일까요? 부인처럼 그렇게까지 돼서는 안 되기 때문에 자기가 나와서 폭망해서는 안 된다. 아니면은 뭐 지들끼리 나왔다가 나중에 또 통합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하는 짓을 할 수는 있겠지만, 뭐 이런 냄새를 맡고는 윤의 저격수는 나다. 계속 그 몇 퍼센트, 소위 말해서 대한민국의 성인 중에 이렇게 투표를 할 수 있는 사람 중에 한 1%, 2%를 향해서만 나는 돌진, 돌격을 하겠다. 이런 말로 들리는 것 같습니다. 김근식 국민의힘 송파병 당협회 위원장이 김근식 경남대 교수가 한마디 했네요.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의 대선 출마 여부를 놓고 추 전 장관의 대선 출마 진짜 추나땡. <laughs> 여기서 김 위원장이 언급한 추나땡은 추미애가 나오면 thank you라는 준말을 썼다고 하네요. <laughs> Thank you. 저도 똑같은 말을 쓰고 싶습니다. 계속 지키면서 대한민국의 1%를 향해서 지금 당신 추종하는 사람 1%를 향해서 한번 계속 떠들어보고 나머지 99%가 당신을 얼마나 싫어하는지, 당신의 그 민주당 자기를 추종한다 생각하는 1%만 빼고 나머지는 당신을 향해 민주당을 폭망하게 할 것이다. 그리고 윤석열 전 총장은 오히려 더 많은 인기를 얻으면서 당연히 국민의 힘이 되든 제3당이 되든 대통령이 되는데 힘을 실어주는 그런 자로 이렇게 등장을 함으로 이번에야말로 이번에는 thank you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추미애는 3일 전에 인터뷰에서는 윤석열은 성공 못할 것이다. 이제 공갈 협박 같은 걸 하는 것이죠. 혐의 증거가 충분하다. 공갈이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대선 계속 가지 못할 것이다. 반기문이처럼 중간에 꽝 하고 그만두겠다. 이런 말을 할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김어준 이 인간 아직도 방송을 하고 있네요. 서울시장 오세훈 정말 실망이고요. 얼굴 그대로 어쩔 수 없이 국민의힘에서 나왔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찍어주긴 했지만 당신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자세하게 방송을 한번 하겠지만은 말씀드리고 싶고, 김어준 옹호에 나선 추미애 뉴스 공장이야말로 진실을 <laughs> 말하는 방송이다 해서 뉴스 공장에 나와서 지들끼리 몇 프로를 향한 말들, 지네의 <laughs> 뭐 추종 발언들 최고다. 우리말이 진실이다. 그 진실을 믿는 사람이 몇 프로니? 응? 참 정말 이게 언제 이 끄나풀들을 다 끌어내서 끊어버려야 할지 정말 오세훈도 못하고 있으니 누가 하겠습니까? 정말 걱정스럽다 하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쩌다가 추미애가 이렇게 여러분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인간이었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별 볼 일 없다가 갑자기 문재인 정권에서 무슨 대표를 하고 이러면서 꼴나게 굴고 그냥 의시되고, 아, 진짜 꼴불견이라 보기도 싫은데 정말 또 나와가지고는 이런 모습으로 윤석열 조국 10분의 1 검증만 해도 풍선은 터질 것이다. 이런 거짓 이야기를 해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당신이야말로 그동안에 높은 자리에 앉아서 했던 일들 제대로 한번 아들 문제를 비롯해 비리를 까내서 혼을 내줘야 하는 그런 시대가 왔으면 하는 방미TV의 방미로서의 한마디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얼른 이 여자 한번 크게 비리를 한번 조사를 하면서 까내야 할 시기를 기다리면서 정권이 꼭 바뀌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 추미애 또 나대기 시작한 저 입을 언제 닫을까? <laughs> 좀 쉽게 닫을 것 같지는 않다라는 예측을 하고 싶네요. 왜? 잊혀지는 것은 싫다. 잊혀지면 정치권에서는 끝이다. 끝나는 거다. 뒷방 늙은이뿐이 아니고 누가 내가 나이가 들어서 죽는다 하더라도 정치인들 보면은 기사 한 줄 이렇게밖에 안 나오는 그런 추미애가 돼서는 안 된다. 계속 을 날려야 된다. 나는 살아있다. 이 모습을 보이고자 하는 것이 지금 추미애의 전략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고맙습니다.